カメラ。レディー。アクション。
에노시마 쪽으로 가게 되면은 에노시마에는 아주 특별히 또 그 매우 오래된 옛날 일본식 건물, 일본의 전통적인 가옥들과 아주 좁은 골목들이 있- 있습니다. 그 골목들이 충분히 소개되면서 문화재로서, 그 지역 전체가 하나의 문화재로서, 하나의 관광 자원으로서 소개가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그 여러 공간들이 예뻐서 뭐 좋은, 좋다는 뜻은 아니고, 오히려 이런 그 재미있는 이야기가 공간 속에 녹아 있을 때 재미있게 이야기를, 영화를 본 사람들이 그 공간에 찾아가고 싶은 영화가 되도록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유나야.
はじめまして、 류현경と申します。 원래 한국에서도 관광 가이드를 하고 있던 친구였고요. 어, 원래 기본적으로 밝은 성격인데 어, 남자친구 때문에 자기 자신이 되게 유약해지고 되게 나약해지는 모습이 싫어서, 외로워지는 자신이 싫어서 일본에 와서 또 관광 가이드를 하게 되면서 자기 자신을 좀 찾아가려는 의지가 강하게 또 이곳에 와서 되게 열심히 일을 하는 그런 친구예요. 네, 어, 에노시마라는 이 도시는 처음 와봤거든요. 이 섬이, 이 섬에 얽힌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셔갖고 되게 신비로운 것 같아요. 네.
정말 미치겠네. 유나야, 나 너 사랑해. 딴딴따단 딴딴따단.
おお、結婚するの？Smile Bus という観光バスの運転手役をやっております田中洋次です。運転手だけに、えー、お客さんがお寺なり観光してる間はこうして待機してるというね、あのあ運転手ってこういう時間結構長いんだなって僕は今つくづく、ここで今役作りをしてますね。運転手と役者ってこう、あ、待つ時間も仕事なんだなと。
유나야, 정말 온 거야? 정말 온 거지?
그 에노시마의 매력은 오래된 옛 거리와 옛 유, 유적지들이 현실을, 현대를 살아가는 이 공간과 같이 공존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어, 아주 재미있는 흥미로운 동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곳은 어, 일본 그 자체를 볼 수도 있고 유적도 함께 볼 수 있는, 볼 수 있어서 아주 큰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만화 슬램덩크 아시죠, 여러분? 그 슬램덩크의 배경이 됐던 마을이기도 한데요. 음, 동네 구석구석이 그 만화의 배경에 사용되기도 했어요. 그리고 저, 저 건널목, 저게 바로 그 슬램덩크의 첫 장면에 나오는 건널목입니다. 어, 오, 어, 쭉 이렇게 왔는데 정말 슬램덩크의 무대가 됐던 저기 그쪽 근처 에노덴 전철이 다니는 길부터 이렇게 쭉 따라왔는데 어, 바다도 너무너무 멋있고 또 이 섬에 딱 들어오니까 정말 다른 세상에 와 있는 것처럼 되게 고립돼 있는 <laughs> 그런 기분을 느꼈는데 어, 온천을 또 온천욕을 했었거든요. 온천의 물도 정말 좋고 어, 거기서 이제 또 다른 분들이랑 이야기도 했었는데 그분들도 너무 친절하게 잘 설명도 해주시고.
本当に湘南はね、本当にサーフィンのメッカですけど、僕は本当にそのスタンドアップパドルサーフィン始めて、みんな普通のサーファーっていうのはこう波打ち際にいるんですけども、僕がやってるやつは本当にそういうところじゃなくてもっと沖の方まで進めるんで、行きたいところまで行けるんで、これなかなかいいんですよ。
어, 에도 시대부터 아주 오래된 그 일본의 전통적인 건물들과 문화재가 많이 있는 가마쿠라 지역의 곳곳의 문화재들을 배경으로 하면서 그 지역들을 돌아다니게 되는데요. 문화재, 일본의 그 좋은 문화재들을 우리가 화면, 영상 화면을 통해서 볼 수 있다는 매력도 있고요.
어, 아무래도 한국에 있는, 제가 한국에서 일을 하는 배우하고 감독님이 일본이라는 곳에 와서 그 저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 이 섬과 이 도시를 경험하면서 이 이야기와 같이 버무려서 잘 이렇게 찍는 게 관건인데 그게 잘 나올 것 같아서 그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쪽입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이곳 도케이지는 꽃의 선사라 불릴 정도로 다양한 꽃경치가 아주 유명한 절입니다. 요즘엔 전통 결혼식으로 유명하지만 예전 십삼 세기 말 일본 여자들이 이혼할 권리가 없었을 때 이곳에 와서 삼 년을 지내면 이혼을 허락했다고 해서
고생했던 점은 사실은 가장 어려운 건 커뮤니케이션이었어요. 한국 스태프와 일본 스태프 사이에서 혹은 한국 그 배우와 일본 뭐 그 배우 혹은 엑스트라와의 사이에서 이렇게 쉽, 아, 빨리빨리 그 얘기가 잘 통하지 않는 관계로 시간이 좀 지체되거나 이랬던 게 좀 커다란 애로점이었어요. 하지만 어, 영화를 그 함께 사랑한다는 마음으로 잘 극복해 나가긴 했어요. 하지만 앞으로도 어, 한국과 일본의 이렇게 문화 교류라는 측면에서도 앞으로 더 노력해야 해야 할 점이 많다는 걸 깨닫게 해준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皆さん今一生懸命頑張ります。Smile Bus 期待してください。バイバイ。 <laughs>
날아봐 가슴 가득 꿈을 안고.